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
노래 해줄까? 알았어, 철푸덕 해야지. 아빠 깨우러 갈까? 아빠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출발합니다. 짐 바리바리 싸들고 그래도 짐이 많이 줄었어. 하루 만나러 가자. 키즈카페 베개를 왜 들고 가시죠? <laughs> 좋아? 엄청 좋아하네. 그 뭐야? 아니야, 맞아. <laughs> 아, 귀여워. 하루야 왜 이렇게 많이 컸어? 어, 온다.
응.
어, 나 이제 낯가리나 보다.
어, 약간. 근데
안녕. 어, 나보고 울어.
한슬아.
안녕. 어, 뭐야 저 웃음. <laughs> 안녕.
안녕.
너네 구면이잖아.
근데 한슬이 확실히 낯가리는 거 좀 나아졌나 봐.
맞아, 맞아.
그때랑 다른데?
그치? 한슬아 안녕 해야지.
안녕하세요.
지금 하루 심각하다고.
바로 생각해?
<laughs> 인상 쓰고 다.
이 여자 누구?
<laughs>
진짜 애착베개 같아.
거기 침범벅이야. 한슬아, 이모 기억나지?
이모 기억나?
<laughs>
앞머리가 그새 좀 길었네?
하루씨 밥 먹고 왔어?
응. 배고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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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정우인데 잘 먹는다. 아니 근데 나는 되게 하루 아, 완전 도치맘 얘기긴 한데 나 되게 여자애 같다 딸 같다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
어. 어.
근데 확실히 한슬이 보니까 완전 남자애 같아.
어. 그러니까 아니 나도 한슬이 보면서 어, 좀 남자 같은데?
어, 응.
라고 생각했는데 아, 약간 뭔가 진짜 굵기가 다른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완전 아니야.
왜?
어. 어이구 어이구.
그 베개 좀 치워. <laughs> 이거 차에서 갖고 내린다고 소리를 소리를 그치?
그랬어. 어, 어 미안해 여기.
그래서 이모가 쩔쩔 매는데?
그니까 무섭다 한슬이.
아,
너 되게 조그맣다.
하루, 하루 심심하지?
아 미안.
<laughs> 그럼 지금 육 개월이야?
아니 지금 칠 개월 됐어.
와.
진짜 빠르지 시간. 아니 왜 이렇게 시간 빠르냐.
어, 진, 내 애기는 진짜 느리게 자라는데.
맞아.
그치?
어.
맞아. 지나고 보면 빠른데 그땐 너무 느려.
어. 그때 한슬이 걸을 줄 아는데 잘 안 보여주고 기어다녔잖아.
맞아, 맞아.
맞지? 이 얼음소리.
한슬이 원래 얼음에 환장해. 지금 참고 있는 거야, 안 친해서.
어. <laughs>
<laughs> 한슬이 아차가 해봐, 이모 거. 어, 만질 거야? 아차가!
안 차가운데.
<laughs> 어, 옆에서 지금, 어, 소리 낸다.
아, 미안해.
어, 화났다, 화났다. 아?
원래 여자들끼리 모이면 이래. 어, 여기 이거 태워봐야겠다.
<laughs> 한슬아, 그거 채 들고 튀면 어떡해? <laughs>
한슬이 어디 갔지?
와!
한슬이 어디 갔지?
안녕.
아니 근데 저번 영상 편집하는데 약간 좀 듣기 거북하더라고.
어, 어. 왜?
<laughs> 내 목소리.
왜? <laughs> 난 매주 그래. <laughs> 까꿍! <laughs> 하나, 둘. 한슬이 그거 점프 점프 해봐. <laughs> 손으로 말고 발로. 못하겠어? 무서워? 하루 지금 저기서 빠방 타고 있다. 한슬이도 가봐.
그래, 엄마도 세워주지.
어, 멋있어.
멋있지?
어, 잘 어울려. 하루 차 뺏었어요.
멋있는데 역시 이 차는 내가 잘 어울려.
<laughs> 미안해.
꿀. 괜찮아요.
<laughs> 뭐야, 너 벌써 지루하지?
어, 어, 생각보다 저거 지금.
<laughs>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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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짝짝꿍 짝짝. 안녕, 반짝반짝. 서로 딴 데만 봐.
아니 둘이 그니까.
<laughs> 한슬아, 하루 뽀뽀해줘.
아니야.
<laughs> 갑자기 뽀뽀시켜. <laughs> 한슬아, 하루 뽀뽀 좀 해봐. 너는?
아니 하루가 자꾸 한슬이 머리카락 잡으려고 그래.
<laughs> 안녕.
아 귀여워.
한슬아, 안녕. 이거 봐. 한슬아, 만나서 반가워. 한슬아, 사랑해. <laughs>
어머.
어디가? 어, 깽깽이. <laughs> 잘한다. 왜? 넌 뭐야? 왜? 쓰리 까꿍. <laughs> 오, 오, 까꿍, 까꿍, 응? 까꿍, 까꿍. 한슬아, 하루한테 까꿍 해봐. 까꿍 거기서 말고, 어, 까꿍. <laughs> 어, 그 하루 주는 거야? 아니야, 고마워. <laughs> 지금 보여.
왜 이렇게 귀엽냐? 괜찮아 해줘.
괜찮아. 너 말고.
괜찮아.
응? 어, 또 왔어? 고맙습니다. <laughs> 어? 아, 또 왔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반짝반짝. 하루야, 너는 이모랑 놀아야 돼. 엄마 뺏겼어. 지금 도착해서 한 이십 분째 기다리고 있는데 안 일어나요. 저 머리가 빠질 것 같은데.
일어났어? 할머니 댁 왔어, 할머니. 나 할머니 보러 갈까? 응. 그러자. 가자. 할머니 댁. 기억나지? 맘마.
맘마!
맛있어?
시트. 나요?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 응? 응?
어, 이런 애가 어딨니? 맛있어? 응. 응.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왜 저러고 먹는 거야, 저거는?
너무 맛있어서 그런가 봐.
또 먹고 싶어? 어.
찍어 먹어? <laughs> 찍어 먹는다.
한솔아, 맛있으면 사랑해요.
이제 없어. 오, 다 먹었다.
끝. 오.
오.
어, 끝. 이제 없어. 끝. 없다고. 고맙습니다.
또 행복해 해봐, 한솔아. 아우, 행복해. 아우, 행복해.
아, 행복해.
행복해.
아, 행복해. 할머니가 반짝반짝 틀어주신대.
한슬이 반짝반짝 틀어줘야 되겠다. 하나, 둘, 셋. 반짝반짝. 생각이 많이 죽었다.
그러게.
반짝반짝 예뻐요? 어. 아, 막 뛰어가는 거 봐.
할아버지 왔다.
이게 누구야? 어, 멍멍. 이게 누구 일로 와봐. 할머니.
응?
일로.
별 반응이 없네.
응? 오자마자 태워달래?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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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아유, 고맙습니다.
진짜 왜 저래?
너 처음에?
어, 처음인데?
똑같은 거는.
또 해봐. 아, 미치겠다. 어떡해.
이것도 어디서 배웠어?
어, 어.
어, 다 먹었어요. 끝! 끝이야? 저 끝이란 소리야?
어, 끝이라는 거야. 어.
<laughs>
야, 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갑자기 뭘 사랑해요?
어, 아, 저 맛있으면 하는 거야.
너무.
와, 잘한다. 와, 잘한다. 어, 괜찮아?
끝났어?
괜찮아.
할머니 갖다 주세요. 할머니 갖다 주세요. 옳지. 고맙습니다. 우와, 잘한다. 깨끗해진다. 애기들 다이슨 청소기도 있더라.
엄마들의 일탈.
아니 근데 여기 너무 찍기 어려워.
어. 아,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 많을 줄 몰랐어.
그러니까 이러고 찍.
<laughs> 뭐 하세요? <laughs> 나도 지금 손만. 예.
주부들의 일탈.
어.
나 마신다.
어, 나도 마신다. 진짜 마신다.
아니 한번 마셔볼래?
어, 나, 나 하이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게 코크아이라고 일본에서 부르거든? 콜라랑 하이볼 섞은 거.
오, 맛있다, 맛있다. 엄청 맛있다. 그냥 음료수 같아.
밖에 나가. 나가, 밖에 나가? 밖에 나가서 뭐해? 할 거 없어. 집에 가, 집에? 한슬 집에 가고 싶어? 아, 집이 아니라서 못 자겠어.
아, 너무 예쁘다.
해봐 또 아이.
아우 예뻐. 하늘아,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야! 일로 와. 어, 얼른 가. 안녕.
할아버지 줄 거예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할머니 하나 주세요.
응.
어머, 어머, 어머.
응?
또 뭐야, 저
아. 할머니도 하나 줘, 할머니도. 아.
난 안 준다.
안 주네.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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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카 샤카 샤카. 잠이 없는 우리 한슬 씨. 잠이 없지?
어, 잠이 없어. 어제 열두 시에 그럼 자갖고 여섯 시에 일어나.
열두 시에 안 잤어. 한 시에 잤어. 한 시에 잤는데 새벽에 한 번 깼었잖아. 그치?
어, 제가 가서 잤어.
아, 그래?
다섯 시 넘어서 일어난 거잖아.
다섯 시 사십칠 분에 일어났어. 집에서 자고 자는 시간이 있어. 그리고 이제 깼을 때 바로 재워야 돼.
그러니까 재우는 걸 어떻게 재우냐고. 안아서 재우냐고.
아니 아니 그냥 누워서 누워서.
같이 옆에 누워있더라고 한참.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여서 안 되는 거야.
그치. 맞아, 맞아. 우리가 해야 되나 봐.
어, 엄마가 해줘야 되는 거. 그러니까 계속 불러주는데 아니래. 엄마 오라 그럴까? 했더니 응. 엄마 찾았어, 안 찾았어?
이제 어, 엄마를 아는 거야 이제.
저봐, 저봐, 또, 또, 또. 한슬이 엄마 어제 찾았어, 안 찾았어?
진짜 조용히 해야 돼. 괜찮아.
결국 네가 키워.
안녕, 한슬이 일어났어? 잠이 안 깼어.
어, 일어났어.
결국은 엄마가 키웠다.
어.
응, 이게 다 뭐야?
아유, 귀여워.
언제 먹었지?
그러게, 한슬이.
우리
머리카락.
어머, 어머, 어머.
아, 거기에 있냐? 어, 조금 이따가 하자.
잠이 덜 깼어요.
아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유.
아유, 누가 그러니? 해줘가 사랑해요. 한 번만 사랑해요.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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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주고.
사랑해요.
뽀뽀.
할머니 뽀뽀 한 번 해줘. 뽀뽀, 뽀뽀, 뽀뽀 한 번만 해줘.
가게 가라고.
갈 거야? 알았어, 잘 가.
뽀뽀 안 해주네.
음, 새끼.
응. 만두 타임. 오.
한슬이 조금 뜨거워요. 아 뜨.
한슬이 기다리세요. 예, 범몽이가 인스타에서 너무 맛있어 보여서 산 만두래요. 맛이 있을까요? 아우, 어, 귀 아파. 깜짝이야! 엄마 깜짝 놀랐어. <laughs> 먹는 게 그렇게 좋아? 저 행복한 얼굴 좀 봐.
하나 먹어보자.
그러니까. 아. <laughs> 어, 사랑해요. 아빠 좀 봐줘.
어, 괜찮은데?
<laughs>
그렇게 안 짜다.
그래? 한슬이도 조금 먹어볼까?
어, 괜찮다.
그래? 괜찮아? 한슬아 맛있어? 자꾸 먹으면서 울어요. 근데 꿋꿋하게 먹어요.
아니 맵나? 아니 근데 안 맵잖아.
어, 하나도 안 매워. 그것도 맛있겠다. 왜, 왜? 뜨거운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저거 누구지? 까꿍. <laughs> 트름하는 거 봐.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